어? 아, 나 큰일 났네. 나 물고기만 보면 낚시만, 낚시하고 싶은데? 큰일 난다. 잠깐만. 던져보자. 가자, 가자. 어디야? 좀 큰 거 잡자. 여기. 낚시 중요해요? 아, 하위 엔딩이고 상위 엔딩 있어요. 피레미가 이거 잡는 거 아니야? 아니, 피레미가 잡았어. 그렇지. 아, 그물로도 잡혀요, 이게? 나 저 큰 거 잡고 싶은데? 잠깐만. 물고기의 움직임을, 야, 나 때문에 안 보인다. 코코발이야, 저리 가봐. 물고기의 움직임을 흉내내야 된다고, 이게. 싹싹. 어, 절대 안 무는데? 야, 안 물어? 안 무는 거야. 큰 애들은 잘 안 무네, 진짜로. 그물을 한번 써보자. 고행용 그물. 이거, 이거를, 아니, 잠깐만. 됐어. 아니, 이렇게 잡으면 되네, 어. 아니, 낚시 뭐하러, 이거, 잠깐만. 아, 이렇게 잡으면 되잖아. 갑시다. 됐다. 그렇지. 아, 이거네, 어. 야, 인간은 역시, 인간은 역시 도구를 써야 돼. 야. 아니, 이리, 이리, 야, 씨, 낚시 뭐하러 하냐, 이거. 그냥 포켓몬 잡듯이 잡으면 되네, 이거. 그렇지. 됐네, 됐네. 어, 이거네, 어. 아이, 일로와. 아, 백발백중, 어. 어, 백발백중. 아, 좋네. 어, 너무 좋네, 어. 야, 생태계 파괴하자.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그렇지. 다 들어와. 그렇지. 어, 낚시 안 해요. <laughs> 어, 굴라님이 말씀해주셔서 해본 거예요, 예. 이게 된다고 하셔가지고.
想像もつきませんね。
그러면 낚시 시스템이 뭐하러 있는 거죠? 이해가 안 되는데? 이거 되면은 낚시는 뭐하러 하는 거지? 얘네 안 돼? 천군 나비, 아, 나비도, 나비도 되는구나. 우와. 어, 이거 나비 되는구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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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비가 되네. 이거 완전 아바타야, 여기, 어. 이게 뭐야? 운반 개미, 어, 개미 잡았어요? 개미 잡았어. 나, 나 식물학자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오래, 오래 걸릴 것 같아요, 굴라님. 오래 걸릴 것 같아요. <laughs> 지금, 지금 신기한 게 많아가지고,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어. 지금, 지금 생, 생물학자 되고 있어요. 미래의 생물학자가 지금 꿈인, 꿈인 겁니다.
어떤 거요? 이거 뭐야? 잡어. 원래? 밖에 처음 나온 거. 이거 뭐야? 회복꿀벌레. 어, 잡이, 잡히네? 어, 회복꿀벌레 잡히네? 어, 잠깐만. 호박. 이런 잡히네? 나? 그물이 만능이구만. 아, 꿀벌레가 잡히네? 잠깐만. 이거 처음 봐, 처음 보. 이거 잡히, 이거 잡혀요. 잡어. 어, 이거 잡히나? 어, 몰, 몰랐죠, 여러분? 저, 제가 최초 발견자입니다, 이거. 안 잡히는 건 잡힌 건지 보자. 다, 다 해봐. 얘는 안 되네? 어, 뭐, 뭔가 잡혔어. 아, 물고기가 있었나 보구나, 거기에. 어, 약초. 음. 아니, 아니, 이거 아니야. 포획용 그물. 개인데, 이거? 잡았다. 수, 숲잔개. 두꺼비. 어, 두꺼비 잡힌다. 어, 두꺼비 잡힌다. 어. 기가 막힌데? 되게 짜잘한, 짜잘한 생물들은 잡히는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짜잘한 생물도 잡히네. 이렇게 가다가 뭔가 이, 이 카메라 쪽에 약간 그 뭐라지? 노란 색깔 그게 딱 나오면 뭐가 있어요. 어. 아무튼 뭐가 있어요. 벌도 잡히나? 벌은 안 돼? 벌, 벌 없어? 넝쿨리. 길드 포인트 명소? 그런 데가 있어요? 나 근데 뭐 하다가 이거 하고 있지? 잠깐만, 어디로 가야 돼? 아, 야, 세크레트. 야, 정신 차려. 어, 가자, 가자. 야, 이씨, 딴 데로 샜다. 어, 가자. 어, 씨. 딴 데로 샜다. 가자.
A few moments later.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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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뭐 이렇게 많아? 많으면 다 잡아야지. 많으면 다 잡자. 또. 나비, 나비. 천군나비 엄청나게 많아. 어? 앵무새야. 걸렸지? 푸테, 푸테, 푸테로스? 푸테로스? 섬광날벌레? 아, 요거요, 요거, 요거다. 섬광날벌레. 뭔가 파브르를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 어렸을 때 이해, 어렸을 때 이해가 안 되는데, 어. 어, 잠시만. 파브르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 나 지금 몬헌에서 곤충 잡고 있는 거 나, 내가 최초 아니야? <laughs> 몬헌에서 딴지, 딴 거 안 하고 곤충 잡고 있는 거 내가 최초. 아니, 나 잠깐만, 왜 이렇게, 잠깐만. 이거 할 때가 아닌데? 잠깐만. 멈춰, 멈춰, 멈춰. 어? 앵무새 못 참지? 대박. 어? 어? 야야, 이거 봐. 봤어요? 봤어요? 어, 야야, 이게, 야, 앵무새, 야, 잡혔어. 어. 어, 미, 어, 잠깐만. 미쳤는데? 어. 어, 기가 막혔어, 방금. 어, 어, 소화시켰어, 벌써. 어, 우와. 어, 죽었다. 어. 아, 최초가 아니군요, 제가. 생태계가 있는 게 기가 막힌데? 어. 가다가 신기한 거 있으면 그물로 잡으면 되네. 어, 이제 진짜 모험이 시작됐나봐. 나는.